퇴직 후 가장 중요한 자산은 돈이 아니라 건강입니다. 이제는 디지털 도구를 활용해 건강을 관리해야 합니다. 첫 번째, 스마트워치 건강 모니터링입니다. 스마트워치를 차고 심박수와 걸음수를 확인하세요. 하루 10,000보 걷기 목표를 설정하면 동기부여가 됩니다. 수면 기록 기능으로 깊은 잠과 얕은 잠의 비율도 알 수 있습니다. 미국 심장협회는 웨어러블 사용자가 운동량을 30% 더 늘렸다고 보고했습니다. 심방세동 같은 부정맥도 조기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모바일 헬스케어 앱입니다. 혈압, 혈당, 체중을 매일 기록하세요. 그래프를 보면 건강 변화가 한눈에 보입니다. 대한고혈압학회 연구에 따르면 자가 기록을 꾸준히 한 환자는 혈압 조절 성공률이 높습니다. 앱의 약 복용 알림 기능은 약을 제때 먹도록 도와줍니다. 약을 거르지 않는 것만으로도 합병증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온라인 운동 프로그램입니다. 퇴직 후 활동량이 줄면 근육이 빠르게 줄어듭니다. 유튜브에는 시니어 전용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 영상이 많습니다. 하루 20분 스쿼트와 의자 잡고 하는 스텝 운동만 해도 충분합니다. 세계보건기구는 주 150분 이상 유산소 운동을 권장합니다. 꾸준한 운동은 낙상 위험을 30% 낮춰줍니다. 네 번째, 원격 진료 활용입니다. 만성질환 환자는 병원에 자주 가기 어렵습니다. 이제는 집에서 혈압과 혈당을 기록해 의사에게 바로 보낼 수 있습니다. 영상통화로 약 처방과 생활습관 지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대한의사협회는 원격 진료가 환자의 치료 순응도를 높여준다고 보고했습니다. 다섯 번째, 인지훈련 앱입니다. 퇴직 후에는 뇌 활동량이 줄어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. 퍼즐, 숫자 맞추기, 언어 학습 앱은 뇌신경망을 자극합니다. 하버드대 연구에서는 하루 15분 인지훈련으로 기억력이 20% 향상됐다고 밝혔습니다. 스마트폰으로 뇌 운동을 시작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디지털 기기 사용 시 눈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. 20-20-20 법칙을 실천하세요. 화면을 20분 보았다면 20피트 6m 떨어진 사물을 20초간 바라보세요. 이 습관은 안구 건조와 시력 저하를 예방합니다. 퇴직 후의 시간은 인생 2막의 시작입니다. 디지털 도구를 활용하면 건강을 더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건강이 최고의 자산입니다. 오늘부터 디지털 건강관리로 건강한 노후를 시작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건강 정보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.